사람 인사하겠습니다. 복 있는 사람이 됩시다.
복 있는 사람이 됩시다.
은혜 받읍시다.
은혜 받읍시다.
다 잘 될 것입니다.
다 잘 될 것입니다.
다 지나갈 것입니다.
다 지나갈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미가서 4장은 이제 3장과 분위기가 달라져서 하나님의 위로와 또 하나님의 평화를 선포하는 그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특별히 5절 말씀 우리 다시 한번 보면 5절 만민이 각각 자기 신의 이름을 의지하여 행하되 오직 우리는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의지하여 영원히 행하리로다. 아멘. 사람은 피조물이기 때문에 창조주 하나님, 나를 만드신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은 그 하나님의 형상을 금이나 은이나 동철로 만든 우상을 만들어 놓고 그 우상 앞에 절을 하고 우상을 섬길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의지하여 영원히 행하리로다. 할렐루야. 그래서 결과적으로 인간은 어떤 신을 믿느냐 하는 그의 신관에 따라서 인생이 이제 달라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린 시절 할머니, 할아버지, 아버지, 어머니가 어느 신을 섬겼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의 성장의 한계, 세상을 살면서 성공하는 한계가 다 정해져 있어요. 그러니까 아무리 출세하고 부자가 돼도 할머니, 할아버지가 돼지머리 놔두고 절하는 집은 그 손자가 가서 거기다 또 절하게 돼 있어요. 어쩔 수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궁극적으로 내가 어떤 신을 믿고 어떤 하나님을 믿느냐에 따라서 내 인생이 달라지게 된다. 그래서 여호수아는 모세가 죽고 가나안 땅을 정복한 이후에 마지막 선포할 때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그 외엔 다른 길이 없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늘 하나님을 섬길 때 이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잘 모르면 내가 섬기는 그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인지 잘 모르고 그 하나님의 성품과 관계없는 그런 일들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흔히 십자가라는 걸 생각할 때 십자가는 하나님의 공의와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공의를 보여주는 상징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요 동시에 공의의 하나님이시다. 할렐루야. 그래서 그 하나님은 항상 공의롭게, 공의롭게, 정의롭게, 그래서 공의와 정의를 하수처럼 강물처럼 흘릴지어다. 공의의 하나님이십니다. 동시에 하나님은 억만 죄에서 우리를 구속하신 구원의 하나님, 우리를 구속하신 구속주가 되십니다. 흔히 이제 우리가 선지서에 보면 호세아라는 선지자가 있고 또 아모스라는 선지자가 있습니다. 아모스는 주로 이제 하나님의 공의를 선포했던 선지자이고, 호세아는 음란한 아내 고멜을 데려다가 낳은 자녀들을 또 데리고 살고, 은 15개 보리 한 호멜 반으로 집 나간 아내를 다시 데려와서 사랑하고 살아라 라고 호세아에게 말씀하시는 사랑의 메시지입니다. 그래서 대표적인 이런 사랑과 공의를 선포하는 이 말씀들은 극과 극으로 멀리 떨어져 있는 게 아니라 동전의 양면처럼 붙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한쪽에서 보면 사랑이요, 반대에서 보면 공의다. 그래서 십자가는 하나님의 공의의 측면에서 보면 죄 없는 아들, 흠없고 점없는 어린 양 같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피, 그 피 공로로 우리의 죄를 사하시기 위해서 죄 없는 주님이 십자가에 죽으신 거예요. 그러한 것을 하나님의 공의라고 합니다. 하나님의 공의. 그래서 하나님은 머리카락 하나라도 한 푼이라도 남김없이 갚지 않고는 넘어갈 수 없다. 그런 성품을 하나님의 성품, 공의라고 합니다. 반면에 바울이 로마서에서 고백한 것처럼 우리가 아직 연약할 때, 죄인이었을 때, 곧 원수였을 때 하나님이 그 아들을 십자가에 내어주시고 주님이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아멘.
확증하셨느니라.
아멘.
그러니까 죽어 마땅한 죄인을 살리신, 용납하신 그 하나님의 성품, 그걸 사랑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십자가는 하나님의 공의이면서 사랑이요, 사랑이면서 공의다. 그건 동시적이에요. 그러므로 하나님 편에서는 그야말로 공의의 하나님이 지상 최대의 값을 지불하신 것이고, 우리 편에서는 내 목숨값 대신에 주님이 죽으시고 우리는 내놓은 게 없고 그저 하나님의 사랑으로 주님의 십자가의 보혈로 구원받은 그 사랑에 감사하면서 돌아온 것밖에 없다. 그래서 우리는 값 없이 은혜로 구원을 받았다 말하지만 하나님 편에서는 지상 최대의 값을 지불하신 것이 십자가니라.
아멘.
십자가니라.
아멘.
그런 거예요. 그리고 우리는 마땅히 죽어야 할 죄인이지만은 그러나 너를 하나님께서 대홍수 속에서 살려주신 것처럼 소돔과 고모라의 멸망 가운데 롯과 그의 가족을 건져내신 것처럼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푸신 그 은혜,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은 공의를 전제로 밑바탕에 베이직으로 깔고 있는 것이고, 동시에 하나님의 공의는 사랑을 또 전제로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므로 공의 없는 사랑은 사랑이 아니고 사랑 없는 공의도 공의라고 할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과 공의는 항상 동전의 양면처럼 하나로 하나로 십자가에서 하나로 연합하여 우리를 살려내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그 십자가는 동시에 내가 죄인이라는 사실을 지적하고 있고 또한 내가 구원받은 죄인이라는 사실을 알려주십니다.
하나님이 나를 이처럼 사랑하셨다는 증거이기도 하고, 또 하나님께서 죄 없는 아들을 처절하게 철저하게 외면하시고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시편 22편 말씀처럼 주님을 버리신 사건이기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십자가에서 하나님은 죄 없는 아들을 버리시고 죄 많은 나를, 너를, 우리를 구원하시고 살리시고 선택하시고 사랑하신 줄 믿습니다. 그 일을 위해서 이제 성탄이 이루어지게 되고, 성탄을 기점으로 해서 주님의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과 승천과 재림, 일련의 구속의 사건들이 이루어지게 되고, 그 구원의 반열에 우리 모두를 불러서 오늘도 하나님 자녀 삼으시고 복을 주신 줄로 믿습니다. 특별히 미가서 3장에서는 하나님께서 그 많은 엄청난 재난을 멸망을 선포했지만, 이제 4장에 와서는 다시 한번 또 하나님의 은혜를, 사랑을, 구원의 약속을 선포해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호세아든 이사야든 예레미야든 다 마찬가지. 전반부에서는 심판을 선포하고 후반부에서는 다시 한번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우리에게 강조하고 또 우리에게 선포하시는 이 하나님. 그래서 어찌 보면은 너무 무섭고 두렵지만은 또 한편은 너무 여리고 또 금방 또 한마디 하시고는 꼬리 내리시고 또 그냥 마음이 은혜롭고 자비롭고 노하기를 더디하셔서 늘 우리를 향한 그 무한 사랑으로 우리를 바라보시는 그 하나님 앞에 오늘도 감사하며 기뻐하며 영광을 돌릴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미가서 4장은 다시 한번 하나님께서 평화 시대를 약속하고 있습니다. 1절, 2절 두 절을 먼저 한번 보겠습니다. 끝날에 이르러서는 여호와의 전에 산이 산들의 꼭대기에 굳게 서며 작은 산들 위에 뛰어나고 민족들이 그리로 몰려갈 것이라. 곧 많은 이방 사람들이 가며 이르기를 오라, 우리가 여호와의 산에 올라가서 야곱의 하나님의 전에 이르자. 그가 그의 도를 가지고 우리에게 가르치실 것이니라. 우리가 그의 길로 행하리라 하리니 이는 율법이 시온에서부터 나올 것이요 여호와의 말씀이 예루살렘에서부터 나올 것임이라. 아멘. 율법은 시온에서, 말씀은 예루살렘에서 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세상의 중심은 이스라엘이요, 이스라엘의 중심은 예루살렘이요, 예루살렘의 중심은 성전이라고 했습니다. 성전이 있는 그 시온산을 올라가면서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 121편을 보면 우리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우리의 도움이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할렐루야. 그 천지를 창조하신 그 하나님의 산, 요주의 성산, 예루살렘 성전이 있는 그 성전에 올라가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감사 찬송하는 내용을 이방 사람들도 부르게 될 거다. 그래서 여호와의 전에 올라가자. 그의 도를 가지고 우리에게 가르칠 것이다. 우리가 그의 길로 행하자. 왜냐하면 율법은 시온에서부터 나오고 하나님 말씀은 예루살렘에서부터, 성전에서부터 나올 것이기 때문이다 그랬습니다. 특별히 3절, 4절 두 절 다시 보겠습니다. 그가 많은 민족들 사이의 일을 심판하시며 먼 곳 강한 이방 사람을 판결하시리니 무리가 그 칼을 쳐서 보습을 만들고 창을 쳐서 낫을 만들 것이며 이 나라와 저 나라가 다시는 칼을 들고 서로 치지 아니하며 다시는 전쟁을 연습하지 아니하고 각 사람이 자기 포도나무 아래와 자기 무화과나무 아래에 앉을 것이라. 그들을 두렵게 할 자가 없으리니 이는 만군의 여호와의 입이 이같이 말씀하셨음이라. 아멘. 특별히 마지막에 이는 만군의 여호와의 입이 이같이 말씀하셨기 때문이다 그랬습니다. 하나님은 한 번 말씀하시면 바꾸지 않는다. 하나님 한 번 말씀하시면 1.1획도 변하지 않는다. 영원부터 영원까지 하나님은 변하지 않는 분이다. 할렐루야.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모든 민족들 사이를 심판하시고 그들을 구원하시고 그들에게 평화를 주시고 복을 주실 그때를 약속하셨기 때문에 4장 1절 끝날에 이르러서 마지막에는 결국은 마침내 하나님께서 전쟁이 그치게 하고 전쟁에 쓰는 모든 무기들은 농기구가 되도록 하나님께서 바꾸어 줄 것이고 모든 사람이 포도나무, 무화과나무 아래 편안하게 앉아서 사는 솔로몬의 시대처럼 백향목이 뽕나무처럼 흔하고 금은이 길가에 돌멩이처럼 흔한 그런 시대가 될 것이다 약속했는데 그 평화시대, 안전한 시대, 솔로몬의 시대, 샬롬의 시대, 평화의 시대를 약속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모든 근심, 걱정, 염려, 두려움, 욕심과 탐심을 다 내려놓고 하나님 앞에 돌아오면, 하나님께 돌아오면, 하나님의 전에, 하나님의 성전에 오게 되면 하나님이 평화를 주실 것을 약속하십니다. 그래서 이 성전 끝날에 이르러서는 여호와의 전이 산에, 여호와의 전의 산이 산들의 꼭대기에 굳게 선다. 산들의 꼭대기에 굳게 선다. 그래서 계시록 21장에 하면 이 성전이 뭐냐? 성전은 하나님과 어린 양이 성전이다. 할렐루야. 계시록 21장 한번 보시죠. 계시록 21장 22절, 23절 두 절을 보겠습니다.
22절 성 안에서 내가 성전을 보지 못하였으니 이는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와 및 어린 양이 그 성전이심이라. 그 성은 해나 달에 비침이 쓸데없으니 이는 하나님의 영광이 비치고 어린 양이 그 등불이 되심이라. 아멘. 사도 요한이 천국에서 새하늘과 새 땅에서 보고 싶었던 성전, 그가 생각했던 건물로서의 성전은 하늘에 없다. 없다. 그리고 진짜 성전, 성전의 본체이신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와 및 어린 양이 그 성전이다. 할렐루야. 그래서 구약에서 말하든 신약에서 말하든 이 성전은 바로 상징물이지 그림자지 이게 본체가 아니라는 거예요. 히브리서에 있는 것처럼 이것은 그림자다, 형상이다, 참 형상은 아니다 그랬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성전이 세워진 예루살렘 성전으로부터, 그러니까 하나님과 어린 양으로부터 율법이 나오고 말씀이 나오고, 할렐루야. 그 말씀이신 주님이 사람이 되어서 우리에게 찾아오신 성육신, 인카네이션, 바로 성탄절이 이제 다가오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우리가 말씀이 내 발의 등이 되고 내 길의 빛이 된 것처럼 그 말씀이 여호와의 목자 되신 그 은혜가 다윗을 쉴만한 물가 푸른 초장으로 인도하신 것처럼 우리의 평생 영원한 천국까지 인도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서 5절 다시 보시면 만민이 각각 자기 신의 이름을 의지하여 행하되 오직 우리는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의지하여 영원히 행하리로다. 오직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순종하고 하나님의 약속대로 반드시 복을 받는 주인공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한 이제 6절부터 나와 있는 말씀은 바벨론 포로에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시 돌아오게 하실 것을 약속하신 말씀인데 6절에서 8절 우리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그날에는 내가 저는 자를 모으며 쫓겨난 자와 환난받게 한 자를 모아 발을 저는 자는 남은 백성이 되게 하며 멀리 쫓겨났던 자들이 강한 나라가 되게 하고 나 여호와가 시온산에서 이제부터 영원까지 그들을 다스리리라 하셨나니 너 양떼의 망대요 딸 시온의 산이여 이전 권능 곧 딸 예루살렘의 나라가 내게로 돌아오리라. 아멘. 그래서 다시 예루살렘으로 시온으로 돌아오게 될 것이다. 그랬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언제든지 바벨론 포로 70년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돌아올 것을 약속하셨고 예레미야 29장에서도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재앙이 아니라 평안이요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할렐루야. 다시 돌아오게 하시겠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이 모든 심판은 멸망을 위한 심판이 아니고 회복을 위한, 돌아오라는 그 극한 상황에서 다시 여호와를 찾고 돌아오라는 하나님의 사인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사인을 주실 때, 하나님이 경고하실 때, 하나님 말씀하실 때 순종하고 돌아올지어다. 돌아올지어다. 그래서 구약의 모든 선지자들이 외치는 말씀은 돌아오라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이 이미 약속해 주셨기 때문에 돌아와라. 그래서 하나님이 약속하고 돌아오라고 말씀하셨을 때 우리가 할 일이 뭐냐? 에스겔 36장을 보면 그래도 기도하라. 그래도. 에스겔 36장 보겠습니다. 에스겔 36장 32절에서 36절을 먼저 보겠습니다. 32절 36절 보면 하나님이 예루살렘에서 다시 이제 돌아와서 재건하고 하나님이 복을 주실 것을 약속하신 말씀입니다. 같이 보겠습니다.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이렇게 행함은 너희를 위함이 아닌 줄을 너희가 알리라. 이스라엘 족속아 너희 행위로 말미암아 부끄러워하고 한탄할지어다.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내가 너희를 모든 죄악에서 정결하게 하는 날에 성읍들의 사람이 거주하게 하며 황폐한 것이 건축되게 할 것인즉 전에는 지나가는 자의 눈에 황폐하게 보이던 그 황폐한 땅이 장차 경작이 될지라. 사람이 이르기를 이 땅이 황폐하더니 이제는 에덴 동산같이 되었고 황량하고 적막하고 무너진 성읍들의 성벽과 주민이 있다 하리니 너희 사방에 남은 이방 사람이 나 여호와가 무너진 곳을 건축하며 황폐한 자리에 심은 줄을 알리라. 나 여호와가 말하였으니 이루리라. 아멘. 그래서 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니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주 여호와께서 말씀하셨으니 나 여호와가 말하였으니 이루리라. 그래서 하나님께서 반드시 그렇게 할 것을 약속하고 있습니다. 그럼 가만히 있으면 되겠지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우리가 해야 할 일이 있다는 거예요. 37절 보겠습니다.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그래도 이스라엘 족속이 이같이 자기들에게 이루어 주기를 내게 구하여야 할지라. 아멘. 구하라 그러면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너에게 열릴 것이니라 약속하셨어도 그래도 그렇게 해달라고 하나님 앞에 구하여야 할지니라. 구하여야 할지니라. 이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거예요. 그러므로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해서 기도하고 이제 남은 2025년 은혜 중에 잘 마무리하고 하나님의 응답으로 또 새롭게 새해를 시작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해야 할 일은 하나님이 명령하신 대로 순종하는 것이요, 하나님은 약속하신 대로 반드시 응답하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응답을 약속하셨고 그 응답을 믿는다면 하나님이 그렇게 약속하신 그 말씀을 붙잡고 그래도 그렇게 해달라고 구하여야 할지니라. 구하여야 할지니라. 그러므로 응답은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고 구하는 것은 우리가 할 일이다. 할렐루야. 그러므로 내 할 일을 잘하면 반드시 하나님께서는 약속대로 약속을 지키시고 응답하실 줄로 믿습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 반드시 돌아오게 하시겠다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9절부터 이제 마지막 절에 있는 말씀 역시 패배와 고통 후에 하나님께서 반드시 승리하게 하시고 복을 주시고 은혜 주실 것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이제 네가 어찌하여 부르짖느냐? 너희 중에 왕이 없어졌고 모사가 죽었으므로 네가 해산한 여인처럼 고통함이냐? 딸 시온이여 해산하는 여인처럼 힘들여 나을지어다. 이제 네가 성읍에 나가서 들에 거주하며 바벨론까지 이르러 거기서 구원을 얻으리니 여호와께서 거기서 네 원수들의 손에서 속량하여 내시리라. 하나님은 반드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시고 동서남북에서 돌아오게 하시고 포로에서 풀어주시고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강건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11절부터 13절 계속해서 한번 읽고 기도하겠습니다. 이제 많은 이방 사람들이 모여서 너를 치며 이르기를 시온이 더럽게 되며 그것을 우리 눈으로 바라보기를 원하노라 하거니와 그들이 여호와의 뜻을 알지 못하며 그의 계획을 깨닫지 못한 것이라. 여호와께서 곡식단을 타작마당에 모음같이 그들을 모으셨나니 딸 시온이여 일어나서 칠지어다. 내가 네 뿔을 모세 같게 하며 네 굽을 놋같이 하리니 내가 여러 백성을 쳐서 깨뜨릴 것이라. 내가 그들의 탈취물을 구별하여 여호와께 드리며 그들의 재물을 온 땅의 주께 돌리리라. 아멘. 하나님께서 다윗이 어디로 갔는지 이기게 하시고 그 전리품을 모아서 하나님의 성전 건축을 준비하게 하시고 솔로몬을 통해서 성전을 건축하게 하신 것처럼 하나님께서 반드시 그들을 잡아갔던 이방의 모든 무기들이 농기구가 되게 하시고 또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은혜를 주셔서 그들이 반대로 이 모든 이방의 세력을 물리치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 안에서 곡식단을 타작마당에 모으는 평화로운 풍년이 오게 하셔서 하나님께서 반드시 모든 대적들을 물리쳐 주시고 온 땅에 주님 앞에 영광을 돌리고 재물을 돌리게 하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13절 끝에 가면 내가 그들의 탈취물을 구별하여 여호와께 드리며 그들의 제물을 온 땅에 주께 돌리리라. 그래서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의 은혜요, 하나님이 제물들 능력도 하나님이 주시는 것이요. 그러므로 우리 어제도 가인과 아벨의 제사를 말씀했었는데 하나님 앞에 사람이 먼저다, 사람이 먼저다, 사람이 먼저. 우리가 사람 되기를 원하시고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 앞에 열납되기를 원하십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재물 무슨 관심이 있겠어요? 온 땅의 것이 다 하나님의 것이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만약에 제사를 드리다가 형제하고 불편한 일이 생각나면 제물은 제단 앞에 두고 먼저 가서 어떻게 하라고? 화해하고 그 후에 와서 제물을 드려라. 아멘. 하나님의 관심이 어디에 있는가를 알아야지 내가 거기에 관심이 많으니까 하나님도 그럴 것이다 생각하시면 안 된다는. 그러므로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의 생각, 내 생각이 얼마나 다른가를 알고 하나님의 뜻에 따라 구하고 하나님께만 영광을 돌릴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재앙이 아니라 평안이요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다. 할렐루야. 그러므로 우리에게 어떤 일이 있든지 고난 당한 것도 내게 유익이라. 할렐루야. 하나님 다 바꾸시는. 이사야 55장 6절에서 9절 다시 한번 읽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사야 55장 6절부터 9절 말씀. 너희는 여호와를 만날 만한 때에 찾으라. 가까이 계실 때에 그를 부르라. 악인은 그의 길을, 불의한 자는 그의 생각을 버리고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그러면 그가 긍휼히 여기시리라. 우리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그가 너그럽게 용서하시리라. 이는 내 생각이 너희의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의 길과 다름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는 하늘이 땅보다 높음같이 내 길은 너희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 생각보다 높음이니라. 아멘. 흔히 내 기준에서 내 생각에서 얘기를 하다 보면 하나님을 제한하게 되고 하나님의 능력을 제한하게 되는 그런 측면에서 성경은 믿음을 얘기하고 있고, 믿음은 1 플러스 1은 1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 더하기 하나는 둘이 아니고 하나 더하기 하나는 내 믿은 대로니라. 믿은 대로니라. 그러므로 우리 기도하고 응답받는 거는 믿은 대로, 믿은 대로, 믿음대로 받는 거지 꼭 계산기를 가지고 계산해서 1 더하기 1은 2다. 그런 수학 공식대로 구원받고 은혜받고 응답받는 게 아니라 하나님은 30배, 60배, 100배, 1000배, 만배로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안겨주리라.
아멘.
안겨주리라.
아멘.
약속하신 그 하나님을 제한하지 말고, 그 하나님의 생각을 오해하지 말고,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생각을 오해하지 말고, 재앙이 아니라 평안이다 말씀하신 그 약속을 믿고 바벨론 포로 그 재난 중에 돌아오게 하실 그 약속의 말씀대로 반드시 이루실 것을 하나님께서는 이사야를 통해서 예레미야를 통해서 오늘 또 미가를 통해서 또 약속하고 있고, 모든 선지자의 말씀 중에 약속이 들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잠시 잠깐 현재의 고난은 장차 받을 영광과 비교할 수 없도다.
아멘.
비교할 수 없도다.
아멘.
그래서 광야 40년을 마치면서도 신명기 8장 16절 마침내 내게 복을 주려 하심이었느니라. 할렐루야.
아멘.
마침내 복 주시기 위해서 그러는 거지, 우리를 뭐 힘들고 고통스럽게 뭐 광야에서 뭐 훈련시켜가지고 뭐 하겠어요. 하나님의 보좌 앞에 반드시 약속하신 이 복을 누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옆사람 앞사람 인사하고 기도하겠습니다. 마침내 주시는 복을 받읍시다.
마침내 주시는 복을 받읍시다.
할렐루야.
아멘.
같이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마침내 주시는 복을 받을지어다 선포하고 기도하겠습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마침내 주시는 복을 받을지어다. 복을 받을지어다. 복을 받을지어다.